Lên xe qua cấn trước xong mới bắt đầu về.
공안이 보기에는 이거는 평범한 결혼이 아니다면서 진짜 몽둥이 가지고 쫓아갈 뻔했어요.
Rồi dâu à, đứng từ giờ
이 서류 파일 하나를 집에서 찾으면 된다. 울고불고 난리 난 거죠. 이틀 동안 다 뒤집어 놨더라고요.
rồi đúng rồi, đó, đó, chu mỏi luôn dâu ơi, cười lên dâu, đúng rồi. Đụng vô luôn, đụng vô luôn, đụng vô luôn, đúng rồi, ok. Rồi rồi.
따란 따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는 가족여행을 갑니다.
Cần Thơ.
건터 갑니다. 딴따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좋은 아침입니다. 오토바이 와요. 와우, 좋아요. 오케이. 어, 오게 된 이유는 이제 병원에서는 한 이, 삼 주 더 있어라. 그리고 이 호수 좀 떼고 가라 라고 했는데 호수를 안 떼면 비행기 못 타냐 했더니 어, 이제는 비행기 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내랑 얘기했더니 장모님이 아니 한국에 식구도 없고 밥만 먹고 요양만 하면 되지 않냐. 내가 맛있는 것도 해주고 돌봐줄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 말고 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갓집 한 달 살기가 시작됐습니다.
Ừ. Ok.
시작. 음, 너무 좋아요. 저는 베트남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아내는 싫어하지만 저는 베트남에 살고 싶어요. 베트남이 안 된대. 죽어도 한국에 살아야 된대. 한국에 살다가 애가 어느 정도 크면 <laughs> 미국 집에 가서 살죠. <laughs>
Ảnh muốn ở đâu cũng được hết trơn, chỉ cần ảnh thích là chị ở đâu cũng được hết trơn, chị ở bên cạnh ảnh là được. Chỉ cần có anh là được đúng không? Đúng rồi, bên cạnh có anh là được, ở đâu cũng được.
근데 맨날 안 돼. 한국, 한국.
괜찮아, nè, 여보.
알았어. 오케이.
네, 네, 네.
베트남? 오케이, 베트남.
<laughs>
남편 베트남 너무 좋아요. 너무 잘해주셔요. 이제 제가 바나나랑 코코넛, 그 다음에 파인애플, 사탕수수 뭐 엄청 좋아하거든요. 내가 따기도 전에 아버님 먼저 따놔요. 아니 아버님 제가 먹고 제가 딸게요. 근데도 미리 따놓고 손질하고 계셔요.
Cái điều đó là điều đang mong đợi <laughs> từ trước tới giờ. Thật sự là gia đình, ba mẹ là ai cũng muốn chị qua bển sớm lắm á. Và chị cũng vậy nữa, tại vì đi bển ảnh còn công việc nữa, với lại muốn ở bên cạnh ảnh hơn, lâu hơn, chứ vợ chồng mà được rất là hạnh phúc.
<laughs>
<laughs> Rất là hạnh phúc.
진, 진짜?
Nè.
진짜?
진짜?
<laughs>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왜 여보? 왜 여보? 맛있어? Ok. Lên xe đạp kìa, ăn nhà một tiếng.
갑니다. 네, 좋아요. 여보, 자랑.
Mẹ đứng đây mẹ, mẹ với chị hai rồi vô đây nè. 여보, 가족 사진.
오케이, 오케이, 가족 사진. 오케이. 저 이거 혼인신고를 못할 뻔한 게 뭐냐면, 저도 나이가 있고 아내도 나이가 있으니까 베트남 아가씨 중에서 이 나이 되도록 결혼을 안 하고 혼자 사는 것도 이해가 안 되고, 저처럼 오십 넘은 사람이 베트남에 이렇게 나이 많은 차이가 난 아가씨랑 결혼하는 것도 있으니까 공안이 보기에는 이거는 평범한 결혼이 아니다 하면서 꼬투리를 잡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몰랐는데 저희 집만 이 공안이 조사하고 간 줄 알았더니, 그래서 사방 한 일 킬로미터 안에 있는 모든 집은 다 방문해서 정말 이 남자가 와서 여기 지낸 거 맞냐면서 일일이 다 조사했다는 거예요. 나중에 그 사실 알고 아버님도 공안들 또 공무원 아시는 분들 많거든요.
내가 임마 너그 서장이랑 임마.
저랑 오빠랑 아버지랑 지금 니네들 뭐 하는 짓이냐고 진짜 몽둥이 가지고 쫓아갈 뻔했어요. 얼마나 까투렸냐면 다른 사람들은 결혼 전날 와서 사인하고 하는데 우리는 결혼식 한 달 전에 사인 안 하면 결혼을 또 안 시킨다는 거예요. 근데 올 수가 없는데, 근데 꼭 이날에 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 날짜 와서 사인 안 하면 결혼 무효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사인도 맘대로 못해. 결혼식 하려면 한 달 전에 미리 신고해야 돼. 얼마나 까다롭게 했는지 몰라요. 근데 저는 뭐 좋았어요. 덕분에 두 번 더 베트남 올 수 있으니까. <laughs> 별로 없어서 하나로 두 군데 나눠도 되겠다. 그대. 이거를 이 초, 이 세컨, 레드는 삼 초씩. 나와 평생을 같이 갑자기 입원해가지고 울고불고 난리 났죠. 저는 다 보고 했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수술했는데 병원에 왔어. 근데 이제 일 차 수술이 잘못해서 이제 이 차 병원에 왔잖아요. 나 이제는 큰 수술 들어가야 돼. 그래서 수술 들어가면 언제 나올지 몰라. 그리고 제가 뭘 했냐면 한국에도 혼인 신고한 날 제가 보험회사에 다, 다 연락해서 상속을 다 아내 이름으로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날 아내한테 얘기했어요. 혹시 내가 무슨 일 생기면 이 서류 파일 하나를 집에서 찾으면 된다. 이 서류 파일을 찾아서 우리 대표님을 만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나 보험이나 이런 것들을 아내가 다 수령할 수 있도록 도와줄 거니까 이 가방만 찾아 하고 이제 집 비밀번호랑 그런 걸 다 동영상 찍어서 줬거든요. 제가 이제 수술하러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또 이제 영상 통화하면서 또 얘기했죠. 당신 기억하느냐? 저번 때 내가 이게 동영상 보내줬지? 그 동영상 잘 기억해? 혹시 내가 수술했다가 잘못되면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하고 난 이제 수술 들어가면 깨어날 때까지 언제 통화할지 몰라 하고 이제 전화를 끊었어요. 이제 울고불고 난리 난 거죠. 대표님한테 전화하고 친구한테 전화하고 남편 어떻게 됐는지 연락도 안 된다. 저가 이제 마취하고 수술해서 중환자실에서 이틀 있었거든요. 이틀 동안 아주 그냥 베트남 회사 뭐 제 아는 친구들 다 뒤집어 놨더라고요.
Cái, cái lúc đó là hai ngày luôn, chị chỉ ăn được có một bữa cơm thôi. Cái bữa đó là đang nằm ở trong ký túc xá mà nghe cái, cái, cái ảnh, ảnh nhắn tin, ảnh nói nếu như có chuyện gì á thì kiểu chị, chị hãy sống thật tốt gì đó, là đi lên cầu thang đi không nổi luôn. Cái là qua ngày hôm sau là bữa đó là cuối tuần rồi, chị về nhà là nguyên gia đình chị thức hết, ba mẹ anh chị thức hết nguyên đêm luôn, tại thấy chị khóc quá sợ không dám để chị ở một mình á. Cái ngồi ở nhà sau cái mẹ cũng ngồi nói chuyện hoài nè, nó là không sao không sao đâu, mà kiểu như chị biết là anh sẽ không có gì, nhưng mà kiểu á chị suy nghĩ tới là ảnh ở một mình á, không có ai chăm sóc á, cái tự nhiên cái lúc đó bị, bị, bị buồn á, lo mà ăn ngủ không được luôn mấy ngày, ba ngày luôn á. Ừ.
음.
Đúng rồi, là là kiểu như mẹ mẹ la quá trời, là về nhà ở, ở với mẹ á, cái mẹ la, mẹ nói là không có sao này kia, mẹ ép ép mới ăn mà nguyên gia đình thức luôn, mẹ cũng khóc nữa. Mẹ nói là lo là kiểu thấy ảnh ở một mình á, cái mẹ khóc quá trời.
음.
À, với, với một cái điều nữa là bữa đó lo quá trời luôn, không biết làm sao, điện cho <laughs> giám đốc, điện cho bạn ảnh, điện tùm lum. Ảnh vừa tỉnh vậy ảnh nói tại sao mà vợ điện tùm lum hết trơn vậy, tại vì lúc đó không biết phải làm sao, tại vì khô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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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ết cách nào, không biết tình trạng ảnh như thế nào, chị điện tùm lum luôn. Ảnh vừa tỉnh dậy anh nói tại sao lại điện nhiều người đến như vậy. <laughs> Chị điện quá trời luôn.
지금 결혼식 전까지 한 다섯 번 왔고 결혼식 하고도 지금 세 번 더 왔으니까요. 앞으로 두 번 더 올 예정입니다. 이제 아내 데리러 오고 그 전에 한 번 더 오고. 제가 몰랐는데 요번에 껀터에 갔는데 저희 장모님하고 장인하고 아내가 얘기하는데 하우장을 떠나본 적이 없대요. 저는 뭐 농담인 줄 알고 했더니 막 아내가 뭐 육십 년 동안 여기 떠나보지 못했는데 엄마랑 아빠랑 언니랑 오빠가 너무 고맙다고 막 우는 거여서 아내 달래느냐고 얼마나 애를 먹었는지. 그래서 그거를 듣는 순간 이거 안 되겠다. 그날부터 이제 계획을 짠 게 온 가족, 뭐 저 푸꾸옥도 좋고 다낭도 좋고 뿌이년도 좋고 이 차로 말고 비행기 타고 몇 박 며칠 가는 여행 가자. 그래서 지금 그 여행 계획을 짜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행을 가려고 합니다.
바로 우리가 만들었죠. 우리는 다르니까요. 베트남 처갓집.
어, 이 여자랑 결혼해야 되겠다라고 확실히 든 것은 한 두세 시간을 하시는 거예요. 주량이 한 소주 일곱, 여덟 병이거든요. 난 이제부터 계속 술 먹을 거야?
Không luôn, chị về nhà chị nói, chị nói với mẹ, nói mẹ con dẫn bạn về là
Đó hát con cũng bác bác quay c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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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ó hả?
너무 길다.
<laughs> 너무 길다.
너무 길어요.